주의! 본 영상에는 우라통이 터지는 장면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무 화난다 싶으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천이 년 시월 루마니아.
Da, e adevărat.
늦은 밤 어디론가 향하는 한 모녀.
Știu, știu. E tata, vrea să-ți vorbească.
N-are decât să sune mai târziu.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그만 사고가 나버립니다. 엄마는 밖에서 차의 상태를 점검하고 딸은 운전석에서 시동을 걸어보려는데
Mamă, ce faci?
그 짧은 순간에 엄마가 사라졌습니다. 엄마를 불러보지만
Mamă!
돌아오는 것은 엄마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그렇게 두 모녀는 살해당합니다. 사건이 발생했던 곳 인근에서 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는 주인공 클라멘타인. 모든 수업을 마치고 사랑하는 남편이 있는 그들만의 보금자리로 향합니다.
C'est pour les filles comme moi?
Ouais, bof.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온한 일상.
Alors?
함께 저녁 식사를 마치고 티비를 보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 이런 외진 곳을 찾는 이라고는 가끔 오는 떠돌이 강아지뿐입니다.
Je suis crevé.
밤이 되고 남편 루카는 먼저 잠이 들어버립니다. 갑자기 울리는 한 통의 전화. 수화기 너머에서는 괴상한 소음이 들릴 뿐입니다. 불길한 느낌에 서둘러 잠을 청하는 아내. 이상한 낌새에 곧 눈을 뜨게 되고 서둘러서 남편 루카를 깨우는데
La voiture, qu'est-ce qu'elle fout là?
현관 앞에 세워뒀던 자동차가 어째선지 정원 구석에 가 있습니다.
Ei au intrat la mine.
신고해보지만 낮이 되면 다시 접수하라는 말만 되풀이하는 경찰.
T'as vraiment pas les papiers? Da.
Vai mai sun, vai mai sun, mâine.
심지어 전기까지 나가버리는데 멀리서 보이는 후레쉬 불빛, 집 주변에 괴한이 나타났습니다. 치밀하게 전화선까지 끊어놓은 괴한. 위협을 느낀 이들은 침실로 피신합니다. 전기가 들어오자 아내를 남겨둔 채 일 층 상황을 확인하러 가는 남편. 켜져 있는 티비를 끄고 욕실을 확인하자 또다시 켜져 있는 티비. 남편의 비명소리에 문 밖을 살펴보는 아내. 그런데 오야, 다리에 큰 부상을 입은 남편. 아내는 응급처치 후 화장실로 남편을 피신시킵니다. 창고를 이용하여 외부로 탈출, 도움을 요청해보려 합니다만 어느새 바로 앞까지 쫓아온 괴한. 몸싸움 끝에 괴한을 난간에서 밀어버리는데 성공하지만 괴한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하여 남편에게 돌아온 아내. 괴한들이 창고 쪽에 가있는 순간을 이용하여 탈출을 시도합니다. 남편의 도움으로 철조망을 넘어가는 아내. 그러나 다리를 다친 남편은 철조망을 넘어가지 못하고 결국 아내만을 탈출시킵니다. 숲을 지나 마을로 도움을 요청하러 가보지만 금세 괴한들에게 따라잡혔습니다. 도난당했던 차를 발견하지만 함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괴한들에게 납치당하고 다행히 차량은 멀지 않은 곳에 있었고 차 주변에 홀로 서있던 괴한. 그 정체는 갓 초등학교를 벗어났을 정도의 꼬마아이였습니다. 하수구로 향하는 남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공간에 아내의 비명만이 희미하게 울려 퍼질 뿐입니다. 찾았습니다. 아내를 고문하는 꼬마아이와 이를 말리는 꼬마아이. 그러나 곧 다른 아이들이 몰려들기 시작하고 남편과 아내는 탈출을 돕겠다는 꼬마아이를 따라 나섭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변하는 아이. 남편 루카를 사다리에서 떨어뜨리고는 어디론가 끌고 갑니다. 이제 아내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뒤따라오는 아이를 공격하려 하자 그렇게 악마 같은 아이들을 피해 도망치던 아내. 드디어 저 멀리 빛이 보입니다. 그러나 반전은 없었습니다. 결국 아내 또한 아이들에게 납치되어 버립니다.
며칠 후 마을 외곽의 하수도에서 이들 부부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집요한 수사 끝에 범인을 잡아낼 수 있었는데 당시 전 유럽을 혼란 속에 빠뜨렸던 충격적인 범인의 정체. 아내가 가르치던 학교의 학생들이었던 것. 공범 중에 나이가 제일 어렸던 꼬마아이는 열 살이었고 살인 동기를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랑 안 놀아줘서 죽인 거야 라고요. 월드컵 붉은 악마의 열기가 뜨거웠던 이천이 년 지구 반대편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충격적인 청소년 범죄 이야기입니다. 꼬마아이들이 이런 큰일을 저질렀던 것도 충격적인데 영화 후반에 돌변하던 꼬마아이는 완전 소름이더라고요. 딱 저한테 걸렸으면 뚜까뚜. 그래도 캐나다 배우 미카엘 코엔의 잘생긴 외모와 영화의 마지막까지 아무런 반전 없이 끝나버린 반전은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추천 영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